얼마만큼 뭐 인구수를 전치사 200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건지 뭐 이런 것도 애매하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팀플이다 보니까
형, 나 오늘도 바세린 챙겨왔어.
사실 내가 어떠한 유닛을 뭐 많이 뽑는 것보다 우리 팀원과의 조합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디바가 한 부대 있는데 뭐 팀원이 발키리가 한 부대 있다던가 뭐 이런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물량보다는 조합이 아무래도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댕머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님 또 우리 하나 감사드립니다. 신아 사랑한다고 30번째 말하는 중이다. 이건 뭐지님 저도 사랑합니다. 네. 요즘에 제가 원래 뽀뽀 잘 안 하거든요. 근데 30번이나 하셨다고 하니까 자 특별히 한번 해드렸습니다. 주주주님 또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상대도 푸저그네요. 어휴 동족전이야? 와 방금도 저테프 대 저테프였는데 이번에도 이번엔 푸저저 대 푸저저네요. 푸저저 대 푸저저. 인피쉬님 테란 swarm lurker는 어떻게 뚫나요? 토스는 templar reaver가 있는데 테란은 어떻게 뚫지 모르겠습니다. 테란은 이게 좀 까다롭긴 하거든요. 근데 vessel로 계속 defiler를 잡으시거나,
시청자들의 말도 잘 들어주시고 교육도 많이 시켜주시는 것 같아서.
아 우리 10개 또 감사해요. 네 히어로님. defiler를 계속 잡으시거나 핵을 쏘셔야 됩니다. 위에 위에 two sunken 더 형님 핵을 쏘셔야 돼. 핵을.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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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저거 어택 어택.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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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굿방어.
이거 방금 투칼라 성러였나? 원칼라 성러였나? 방금 투칼라 성러였나요? 아, 원칼라였어? 아, 그래? 아, 오케이. 그럼 뭔가 좀 약간 손해보면서 막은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근데 뭔가 색다른 색깔이었던 것 같은데? 요 분이 하나만 보냈나? 그러면은? 뭐 다른 색깔이 하나 보였던 것 같기도 한데. 7 오버 빼암 spore 건설 준비 중. 이거 형 overlord 먼저 가져. 이거는 내가 가질게. 어차피 상대가 이제 더 오진 않을 거니까 5시가 갈 수도 있긴 한데 5시가 가는 거는 한시형님이 커버를 해줄 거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뭐 더 지어주지 않아도 될 것 같죠? 작살내버려! 3시. 아, 작살 좀 힘들겠다. <laughs> 성우 좀 잘 지어놨네.
쉰형 방금 17년도 방송 보고 온 건데 울타리 안에 인피쉰.
아, 우리 또 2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게임하는 중에 색상 바뀌는 거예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뭐 누가 무슨 색깔이 뭐 갔나 이거 보기 위해 가지고 중간중간 잠깐 이제 바꾸는 거예요. 뭐 몇 시가 간 건지, 뭐 7시가 성러를 간 건지, 뭐 3시가 간 건지 이거 파악하려고. 이렇게 보면은 너무 똑같은 색깔이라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 한시형님 쌍코어 업그레이드는 설마 캐리어? 커세요? 아, 상대 투적이라서. 아, 오케이요. 입구 단단히 잘 맞고 가셔야 할 듯.
아, 전 노예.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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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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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잠깐만, zealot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전 이제 노예. 아, 나 진짜 이제 노예. 나 괜찮아. 나 이제, 나 괜찮아. 갇혔어.
왔다냐 안주. 인피쉰 화이팅.
아, 윌리엄님. 오늘 또 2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Overlord 잘 안 죽는 곳에 두고, 상대가 아마 견제 준비할 거니까 12시 over 뿌려주고 build 정찰 좀 한번 하죠. 근데 zealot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물량 build 같기도 하고, 토스가 견build를 타긴 탔네. 5시는 견build 탔음. 센터 있으면은 죽어버리겠지? 요거는 좀. 네네, 오케이요. 나 센터 cannon, 아, 저 sunken 도배할게. 여기 over 하나 발견. Corsair 제거. 바로 let's go. 알록달록하게 한번 지어볼까나? Corsair 셋이 build 정찰 가능?
질럿 뽑다 욕먹었는데 질럿 뽑아 이기는 거 보여주세요.
윌리엄님 또 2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올질이요? 우리 또 2만원 후원 감사해요. 커세어니까 내가 센터를 장악을 해버릴게. 자기야 7시도 정찰 한 번만.
인피쉰 형은 말도 잘하고 웰케 웃겨 학원다며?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구로 드랍 갈 듯. 와, 드랍 준비 중. 드랍 준비 중. 뭐야, 스커지 이거 왜 나왔어? 본격 선빨무 만들어 버립시다. 못 나오게. 자기 나를 의심하지 말라. 일단 다 막아놓고 한 명씩 차근차근 잘근잘근 씹어 먹으면 돼. 각개격파 느낌으로.
밀봉하고 3시부터 다굴빵 갑시다. 일단 57을 확실히 막아놓을게. 못 나오게. 존나 패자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작업 끝. 3시 준비. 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가는 거야. 한 명씩. 이제 막아놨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뭐 5시 나와 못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3시 let's go. 일단 구형은 들어볼 수 있으니까. 와우, 웹 좋은데? 와우. 더 화끈하게. Hatchery가 좀 부족해서 여러분 잠깐만 hatchery 좀 더 늘릴게요. 이게 지금 밀려면은 이게 회전력으로 밀어야 되는데 hatchery가 지금 많이 없다 보니까 그다음에 여기 좀 더 지워놓고, 구형님도 hatchery 좀 더 필요할 듯? 이거 약간 회전, 지금 hatchery가 3, 6, 7, 8 8개면은 조금 밀기 쉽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넥 주변에 템 배치. 이거 버리고 뮤탈로 뚝배기 먼저 한번 날려야겠다. 야, 이거 찐퉁이다. 야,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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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이거 찐퉁이다 이거. 야, 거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찐퉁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뚝배기부터 날리고 가야겠다 이거. 예, 나오면은 바로 한번 날려봅시다. 아, 7시부터 날려야겠다. 7부터 날릴게요. 가자.
지금 저만 스타방 안 뜨나요?
우리 2,000원 감사드립니다. 스타방이에요. 제가 이거 끝나고 한번 확인해볼게요. 역시 날리고 이제 폭도 한번 여기 올 것 같은데 5시간 리버 폭도여가지고 그럼 3시 한번 일단 날리고 밀게요. 4 5 6 3 뚝 날리러 갈 건데 근처에 웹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 감사.
2만 명 넘어가는데 좋아요 구독 질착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김필름님, 햇발로님 감사합니다. 어, 뭐야?
신영 나 연애 시작했어.
날라갔네?
신영도 사랑 시작하자 나랑.
어이, 뭐야? 아, 그러면은 요걸로 밀어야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같이 셋이 웹 공격 갑시다.
Devourer는 필요 없겠지? 조금만 뽑고 바로 Corsair let's go. 이 swarm은 너무나도 thank you swarm인데? 자기야, 여기에 Corsair 3 입구 Corsair go Guardian. 오케이, 형님이 거기 미시고 내가 셋이 밀고, 5시는 어차피 봉쇄 당했고. 야, 5시 이거 짜증나겠는데? <laughs> 아니, 가뜩이나 나오는데 이거 웹까지 쳐지면은, 아, 이거 5시 형 입장에서 숨 막히겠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웹까지 쓰면은 도대체 5시 형 어떻게 나오나. 아, 캐리어 Arbiter를 가셨네. 아, 약간 그거였군요. 남은 그냥 Dragoon이었나봐요. 아, 지네 잡자, 지네 잡자, 지네 잡자. Corsair가 되게 좋은 판단이 돼버렸네. 되게 까다롭네. 자기야, Corsair 3시로 뮤탈. 자원줄 끊자, 3시. 3335. 아, 3335 Corsair, 아, 캐리어는 좀 강하긴 하겠다 저거.
입대가 엊그제 같으신데 벌써 전역하셨네요.
우리 양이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드론 버리자. 어디 보자. 일단은 7시 마무리 먼저 하고 5시는 마지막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드랍. 내 퀸 죽었나? 9시 배치해놨었는데 나한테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요새 제이펠콤은 안 보시나요?
와, 이거 웹이 되게 짜증나네. <laughs> 아니 이거 상대 자꾸 drop하면은 웹 쓰니까 공격을 또 못하고 오버 잘리고 뮤탈에도 corsair 때문에 잘리고 이거 되게 짜증나겠는데. 아 그럼요 형님. 근데 플레이가 굉장히 짜증나게 하시네요. 상대 입장에서 멋져요. 상대팀이었으면은 진짜 아마 실제로 내 옆자리에 앉아있다? 아 그러면은 진짜 한 대 때렸을지도.
역시 쉰님 최고입니다. 키읔 역시 잘해 키읔.
팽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박치기맨 가자. 와 corsair 봐 corsair 봐 corsair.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밀자 밀자. 여기다가 커널 찍고 여기서 가야겠다. 좀 더 빠르게. 어? 이게 뭐야, 이거 디바우러가 4마리가 놀고 있었네? 아, 아닙니다. 형님이 썩러 잘 막아서 수월하게 갔음. 마무리 갈게요. <laughs> 팀원들이 힘들다 그러네. <laughs> 너무 후반 게임이었나봐. 형님, 이걸 빼긴 너무 늦었습니다. 5시 형님. <laughs> 이건 또 <laughs> 아, 우리 한시 형 근데 좀 형이 좀 심하긴 했다. 어? 여기 내까지 박는 건 좀 아니지. 그래도 너무하긴 했네. 그래도 우리 5시 형 덜 고통스럽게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바이바이. 한시 형이, 와, 저 형님은 거의 그냥 게임을 진짜 되게 잔인하게 하시네.